자, 많은 직장인분들이 받는 스트레스 유형 하나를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런 사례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며칠 전에도 제가 상담 전화를 하나 받았는데, 이제 직장을 다니는데, 직장에서 인사과에서 어떤 업종에 따라 기능사 또는 산업기사 또는 기사 자격증을 언제까지 취득해 오세요. 이런 요청이 많이 있다라고 이제 사례를 제가 상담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직장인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스트레스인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아니, 안 그래도 직장 일하는 것도 바빠 죽겠는데, 그거에 에너지 쏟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인사과에서 우리 회사는 이런 업종에 관련된 자격증으로 이런 자격증을 기능사나 산업기사, 기사 자격증을 언제까지 취득해 오세요. 그래야 계속 우리 회사에서 근무할 수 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막 그 무언의 압박을 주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뭔가 반강제예요. 따오라고 해요. 언제까지. 야, 스트레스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런 사례에 대해서 좀 제가 언급을 하려고 하는데, 며칠 전에 제가 이제 상담 전화를 하나 받았어요. 어떤 상담 전화를 받았냐면, 업종은 제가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떤 사례였냐면, 대학생인데, 대학생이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요. 아르바이트를 하는 중에 그 해당 사업장에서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을, 예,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을 최대한 빨리 취득해라. 이런 어떤 그 요청이 있었다고 해요. 이런 상담 사례를 제가 받았었는데, 그 학부모님이 대신 전화를 주셨어요. 대학생이 직접 전화를 준 게 아니라 그 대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님이 전화를 주셔가지고 알바를 뛰고 있는데, 대학생인데 그 해당 사업장에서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을 최대한 빨리 취득해 오라 라는 어떤 지시가 있었대요. 참 저도 좀 황당했습니다. 사실 이게, 아니, 물론 학생이 바빠서 근무 중이다 보니까 대신 이제 그 학부모님이 이제 그 상담 문의를 준 것도 물론 일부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제가 그 이제 진도 측면이나 뭐 자격증 준비 과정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만 이제 30분간 전화 상담을 했거든요. 근데 솔직히 알맹이를 제가 물어보지 않아서 좀 저도 약간 안타깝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제가 그런 얘기도 할까 했어요. 그럼 중고등학교 때 준비 안 하고 뭐 했어요? 솔직히 제가 그렇게 물어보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마 예상 답변은 그랬을 거예요. 아, 학교 다닐 땐 이게 그렇게 필요할 거라 생각을 못 했는데 설마 대학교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면서 자격증을 따오라고 하는 경우로 이렇게 필요하게 될 줄은 몰랐다. 아마 이런 식으로 아마 학부모님도 답변을 했을 거예요. 예상 답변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clears throat> 이 자격증은요, 언제 써먹을지 몰라요. 예. 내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도 사업장에서 자격증 따오라고 요구할 수도 있고, 내가 직장을 다니다가 인사과에서 이제 앞으로 승진하려면 자격증 필요합니다. 자격증 따오세요. 아, 우리 회사는 이번에 뭐 무슨 입찰을 넣을 건데 뭐 어떤 자격증이 필요하니까 이런 자격증을 취득해 오세요. 뭐 기능사를 취득해 오세요. 막 이런 식으로 막 이제 요구를 하거든요. 그럼 근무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스트레스거든. 주경야독을 해야 되는 거잖아. 주경야독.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실제로 이걸 행동으로 옮긴다는 게 정말 힘든 거거든요. 이게 정말 힘들어요. 죽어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막, 뭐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막 밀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최근에도 이제 그런 전화 상담을 제가 이제 종종 받게 되는데, 이게 특히나 제가 그래서 여기서 좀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뭐 감히 제가 또 이런 분들한테 조언 아닌 조언을 한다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경력 단절 여성분들 있죠. 경력 단절 여성분들은, 경력 단절에 해당하는 이런 분들은 뭐 남성분들 포함입니다. 육아휴직 뭐 남성분들도 쓰시고 여성분들도 많이 쓰시고 하는데, 자격증 준비를 꼭 하셔야 돼요. 내가 회사 근무를 안 하고 지금 현재 쉬고 있는 상태다. 뭐가 육아로 인해서 쉬고 있는 상태면 반드시 자격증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어떻게 해서든 시간을 만드셔서 자격증 준비를 하셔야 돼. 바쁘다는 거 압니다. 근데 사회는 냉정해요. 기업이라는 곳은 결국에는 자격증을 보유한 인력을 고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법이 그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역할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게 산업기사가 됐건 기사가 됐건 아니면 제일 낮은 기능사가 됐건 뭔가 자격증을 좀 평상시 준비를 해두셔야 돼요. 그리고 고등학교나 중학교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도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내 자녀가 아직 중고등학생인데 지금 입시 공부? 거기에 매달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냥 냅다 남들도 다 입시학원 보내니까 그냥 입시학원 보낸다고요? 그럼 이제 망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런 사례로 망한다니까요. 아니 중고등학교 때 그럼 이거 자격증 준비 안 하고 뭐 했냐 이거지. 아니 저도 놀랐어요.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자격증을 요구한다고? 아 그래 뭐 아니 그럴 수 있어요. 이게 뭐 무슨 어떤 사무 업무를 하는 거다 보니까 뭐 통계 작업을 해야 될 일이 있어서 그런 아르바이트다 그러면은 그렇죠. 사업장에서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 요구할 수 있지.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이 자격증을 준비한다는 게 과연 쉬울까요? 그게 역량이 되시는 분들은 그게 가능하다고 얘기하지만 안 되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누구나 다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사람은 항상 다양한 케이스가 존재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힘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이 상담 사례나 이런 거 뭐 이렇게 기업체에서 이런 것 때문에 라이센스를 갖춰야 되니 자격증을 막 취득해와라 이런 어떤 요청 사례가 정말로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회사 근무하시는 직장인분들이 이런 이유로 인해서 전화 상담을 주시는 경우가 꽤 많이 횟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즘 근래 들어서 한 23년 2월? 지금 이 시점인데 이런 전화가 많이 와요. 저도 좀 놀랐어요. 정말 제 예상대로 이런 것 때문에 전화가 오지 않을까 예상했는데 정말로 전화가 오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명심하셔야 되는 게 학생 때 여러분 중고등학교 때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재학 중일 때요. 이때 여러분들 기능사 준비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이거는 직장을 다니고 계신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도 다 공감할 거고, 현재 직장 생활을 좀 이런 관련 업계로 하시는 분들은 다 공감을 할 겁니다. 기능사를 꼭 준비를 하셔야 돼요. 중고등학교 재학 중일 때 그냥 수능 준비한답시고 그냥 냅다 그것만 매달리다가는 걷잡을 수 없이 이거 나중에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사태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진짜 그러거든요. 예, 여러분들 그 기능사 준비가요, 이제는 사회에서 필수 요소로 자리 잡힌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업종마다 물론 다양하겠지만 요구하는 자격증이 그 과정에서 만약에 기능사가 필요하다 라고 분명히 회사 다니게 되면 얘기하게 될 거예요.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문제예요. 이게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직장을 다니면서 주경야독을 한다는 건요, 이거는 정말 힘든 일이에요. 이런 나중에 고생을 하고 싶지 않으시면은 중학교, 고등학교 재학 중이신 분들 본인이 틈나는 대로 시간 날 때마다 미리미리 기능사 준비하세요. 그리고 경력 단절에 해당되는 직장인 분들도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복직을 하고 나서 회사에 다시 다니면서 일을 하려고 하면은 분명히 회사에서 이런 얘기를 한다고. 자격증 따오라고. 그럼 이제 멘탈이 탈탈 털리는 거예요, 이제. 이거 나가는 거예요, 이제. 와, 죽겠는 거야. 여러분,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절대로 80년대, 90년대 그 과거에 우리가 알던 수준의 그 자격증이 아니에요. 명심하셔야 돼요. 기능사 자격증조차도 이제는 NCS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준이 올라갔어요. 전체적으로. 그걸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냥 너 몇 달만 공부하면 되겠지? 아니요. 천만의 말씀. 그렇게 간단한 문제였으면 애초에 스트레스를 받을 이유가 없어요. 지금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보면은 지금 다 밤새 주경야독 하시는 분들 엄청 많습니다. 예. 제가 알고 있는 몇몇 유명한 분들도 자격증 막 3수, 4수, 5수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예, 진짜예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쟁터예요. 전쟁터. 완전. 예, 이런 사례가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셔서 여유가 있을 때 미리 자격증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상황에 들이닥치고 나서 그때 가서 부랴부랴 이걸 하려고 그러면은 안 돼요. 쉽지가 않아요. 그게. 그러니까 언제 자격증을 어떤 형태로 써먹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자격증을 미리미리 많이 준비하시는 게 좋다 이거예요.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이런 사례가 있다는 걸 참고하셔서 좀 여유가 되고 좀 내가 뭔가 딱히 할 게 없다, 뭔가 그런 여유가 있는 시간이다, 그때 자격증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가장 어떻게 보면 현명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상담 사례도 있다라는 거를 좀 제가 정보 공유 차원에서 이번에 영상을 남깁니다. 예, 여러분들이 해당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좀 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